오늘은 기초생활보장제도 안에서 놓치기 쉬운 부분을 말씀드리려고 해요. 사실 이 제도를 충분히 이해하지 못하면 조금이라도 받았던 도움 때문에 오히려 생계급여가 깎이거나 수급 자격에서 제외될 수 있다는 점이 아주 안타깝습니다. 경제적으로 힘든 상황에서 겨우 도움을 받았는데 그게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아시는 분은 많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시간에 사적 이전 소득이라는 개념을 알아보고 기초생활보장제도나 한부모 가족 지원을 받고 계신 분들이 꼭 주의하셔야 할 사항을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런 내용을 미리 알고 계시면 예상치 못한 불이익을 예방하고 자신에게 주어진 혜택도 제대로 누리실 수 있으니까요. 끝까지 함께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우선 우리나라에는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 긴급복지, 장애인연금, 기초연금, 한부모 가족 지원 등 여러 복지제도가 있습니다. 모두 자격에 맞는 분들에게는 정말 큰 도움이 되고 있지만 매년 정부에서 수급자의 소득이나 재산을 꼼꼼하게 조사하기 때문에 자칫 기준에 걸려 혜택을 줄이거나 끊어버리는 경우도 있죠. 그런데 여러 제도 중에서도 기초생활보장제도와 한부모 가족 지원에서는 조금 특별하게 사적 이전 소득이라는 걸 확인합니다. 사적 이전 소득은 말 그대로 주변 사람들에게서 무상으로 받았거나 혹은 정기적으로 들어온 돈이 있는지를 의미해요. 부모나 자녀, 친척, 지인에게 받은 금액은 물론이고 후원자나 친목회비, 축의금, 부의금 같이 통장에 찍히는 돈이 있으면 그게 모두 사적 이전 소득으로 잡힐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받은 돈이 일정 기준을 초과하면 정부는 이미 주변에서 도움받았으니 내가 지원할 생계급여를 줄이겠다라는 식으로 판단하게 됩니다. 어떤 분들은 생계를 위해 주변에서 조금씩 보태주셨을 뿐인데 정부 지원이 줄어들거나 심한 경우 수급자에서 탈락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기초수급자분들은 통장 입금 내역 하나하나에 훨씬 조심하셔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어느 정도 금액부터 소득으로 잡히느냐가 궁금하실 텐데 정부에서는 최근 1년간 돈을 받은 횟수와 받은 금액을 기준으로 판단합니다. 먼저 1년간 돈을 받은 횟수가 6번 이상이었다면 매달 받은 돈을 합산해봐서 기준을 초과하는지 판단합니다. 1인 가구는 한 달 35만 원, 2인 가구는 58만 원, 3인 가구는 75만 원, 4인 가구는 91만 원까지가 기준이고 이 금액보다 초과하면 초과분을 소득으로 봐서 생계급여에서 깎게 됩니다. 또 1년간 횟수가 6번 미만이라면 1년 동안 받은 총액이 1인 가구 119만 원, 2인 가구 196만 원, 3인 가구 251만 원, 4인 가구 304만 원을 넘어서는지가 중요해져요. 만약 이 연간 금액이 기준액보다 많으면 초과된 부분을 12개월로 나눠서 한 달 소득으로 산정하고 그만큼 매달 생계급여가 줄어듭니다. 문제는 이렇게 줄어든 금액이 실제 생계급여보다 커지면 수급 자격을 박탈하는 결과로 이어질 수도 있다는 점이에요. 일부 분들은 횟수가 적을수록 유리해야 하는 거 아닌가라고 의아해하시기도 하는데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1년에 단 한 번이라도 큰 돈을 받으면 기준을 크게 초과해버릴 수 있고 그 돈이 그대로 소득으로 환산되어서 매달 공제를 당할 수 있거든요. 하지만 예외도 있습니다. 정부 지침에는 한 번에 받은 돈이라 하더라도 임대 보증금 마련처럼 재산 증가로 확인되거나 수술비 같은 꼭 필요한 의료비로 사용된 사실이 인정되면 소득으로 보지 않을 수 있다고 적혀 있어요.
즉 불가피하게 지출할 수밖에 없었던 용도라면 보장기관에서 소득에서 제외할 수 있다는 거죠. 실제로 의료비, 교육비, 학원비, 결혼식이나 장례식 비용, 부채 상환 등은 증빙을 잘 제출하면 반영해서 빼줄 수 있다고 합니다. 다만 어디까지 인정하느냐는 보장기관마다 조금씩 해석이 달라서 맡은 담당자와 상담하는 게 최선입니다. 조금 더 구체적인 예시를 들어볼게요. 만약 혼자 사는 어르신이 아들로부터 1년 사이에 딱 한 번 500만 원을 받았다면 정부는 1인 가구 연간 기준액 119만 원을 제외한 나머지 381만 원을 소득으로 잡을 수 있습니다. 이 381만 원을 12개월로 나누면 한 달에 31만 원이 넘는 금액이 나오죠. 그러면 지금 받고 있는 생계급여에서 31만 원을 매달 빼는데 만약 해당 생계급여가 30만 원 정도라면 아무것도 남지 않고 수급자에서 제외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돈을 집주인이 요구한 보증금을 내기 위해 쓰거나 갑작스러운 수술비로 사용했다고 분명하게 입증했다면 사적 이전 소득으로 적용되지 않을 가능성이 있어요. 즉, 자녀가 도와준 돈이라 하더라도 용도에 따라 정부가 소득으로 안 볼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부분 때문에 보험금이나 퇴직금은 어떻게 반영되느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그건 재산으로 포함합니다. 재산 기준이 비교적 느슨해서 1,000만 원 이상의 보험금을 타도 괜찮은 수급자분들이 있는가 하면 사적인 지원으로 수백만 원만 받아도 바로 소득으로 잡혀서 불이익을 당하는 분들이 있죠. 왜냐하면 재산으로 보는 금액은 그 사람의 전체 자산 규모 안에서 평가되지만 지인에게 받은 돈은 사적 이전 소득이라는 항목으로 따로 계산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 사적 이전 소득이 모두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 주변에서 적절하게 도움을 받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니까요. 다만 기초수급자 입장에서는 이게 그대로 생계급여 공제 요소가 되거나 심지어 수급 자격에 치명적인 영향을 줄 수도 있어요. 그래서 통장에 돈이 입금될 땐 언제라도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내가 빌린 돈이니까 괜찮다고 해도 법적으로 명시된 채무관계가 아닌 이상 정부 입장에서는 그저 받은 돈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이혼한 배우자가 보내온 양육비나 친척이 주신 부의금이나 축의금, 친목회비처럼 여러 사람에게서 거둬서 관리한 돈도 통장 내역이 뜨면 사적 이전 소득에 포함될 수 있어요. 사적 이전 소득 때문에 난처해지는 또 다른 예시로 엄마와 초등학생 아이가 함께 사는 2인 가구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엄마가 이혼한 남편으로부터 매달 50만 원씩 양육비를 받고 있는데 2인 가구 기준액 58만 원을 넘지 않으니 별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어느 달에 이모가 용돈으로 30만 원을 보태주었다면 그 달에는 총 80만 원을 받은 셈이 되어 기준을 초과하게 됩니다. 그 초과 금액이 연간 소득으로 환산되어 생계급여가 매달 조금씩 줄어들 수 있고 운이 나쁘면 수급 자격을 잃을 수도 있다는 게 현실입니다. 다시 이모께 돌려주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정부에서는 특별한 법적 문서 없이 반환한 사실만 가지고는 소득을 취소해주지 않습니다. 또 한 가지, 도대체 언제까지 이 소득을 적용하느냐도 궁금하시잖아요. 사적 이전 소득은 보장기관이 이를 부과하기 시작한 시점부터 1년간 유효하고 그 기간 중에 꾸준히 반복해서 돈을 받지 않았다면 1년 후에는 사적 이전 소득을 없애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올 1월에 수급자를 새로 신청했는데 그 전 1년 동안 여러 차례 자녀나 친척에게서 돈을 받았다는 사실이 통장 내역에서 드러나면 지금부터 사적 이전 소득을 산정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서 재조사할 때 최근 1년 사이에는 지원이 없거나 횟수가 기준 미만이라면 그 시점부터 사적 이전 소득이 제외될 수도 있다는 거죠. 다만 그때도 연간 금액이 정해진 기준을 넘지 않아야 하니 모든 건 결국 담당자와의 확인 절차가 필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적 이전 소득은 기초생활보장제도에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조금만 부주의해도 생각지도 못했던 금액이 소득으로 잡히고 지원받는 급여가 줄어드니 가족이나 친구들의 지원이 오히려 발목을 잡는 상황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정확한 용도와 지출 증빙을 갖추면 소득에서 빼줄 수 있는 사례들도 있으니 무턱대고 안 받는 게 능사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받을 수밖에 없는 돈이라면 미리 서류나 증빙 자료를 꼼꼼히 챙겨서 반드시 담당 공무원과 상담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야 꼭 필요한 지원을 유지하면서 큰 비용이 드는 상황도 무사히 넘길 수 있을 테니까요. 오늘은 기초수급자분들이 가장 주의하셔야 할 사적 이전 소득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돈을 받거나 빌릴 때 어떻게 하면 수급 자격을 지킬 수 있고 또 잘못하면 어떤 불이익이 생길 수 있는지 하나하나 짚어드렸습니다. 이 제도는 생각보다 복잡하지만 제대로 알아두면 나에게 꼭 필요한 혜택을 지키면서도 불필요한 위험을 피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수급자인 분들 혹은 새로 수급자가 되려 하시는 분들 모두가 한 번쯤 살펴보시면 좋겠어요. 혹시라도 주변에 이런 제도를 잘 모르시고 당황스러운 상황을 겪는 분이 있다면 오늘 내용을 꼭 알려주세요. 오늘은 사적 이전 소득 기준과 그에 따라 기초생활보장제도에서 생계급여가 어떻게 달라질 수 있는지 살펴보았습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고 자신이 해당될 수도 있겠다 싶으신 분들은 담당 복지센터나 주민센터에 문의하셔서 확실하게 절차를 안내받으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정당하게 지원받을 수 있는 혜택이 있다면 당연히 놓치지 않아야 하고 의도치 않게 탈락하는 사태를 막으려면 미리 정보를 숙지하시는 게 최선이니까요. 혹시 주변에 같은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영상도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고요. 앞으로도 더 많은 복지제도와 꿀팁을 친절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